안녕하세요. 엔타임 강사 강현입니다. 오늘 캠퍼시대 삼십사 강은 예수그리스도의 증인되는 오늘 현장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이제 캠퍼의 이제 정의, 센터 정의는 대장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예비하는 승리하는 아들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들들, 아들들 되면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 증인이 이렇게 된다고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들들로 태어나면서, 그러니까 성령 인간이 이제 되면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것이다. 그리고 캠퍼의 삶은 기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그러한 오늘 현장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정시 확인, 그리고 캠퍼의 삶에 있어서 정시 확인, 이렇게 확인과 그 다음에 이제 교육훈련은 그 이 대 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정시 확인, 그 다음에 수시 확인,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돌파할 상황을 두고서는 집중 확인의 시간을 또 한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이러한 이제 시간 속에서 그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을 이제 확인하는 시간이 이러한 이제 시간들이다. 정시 확인의 시간들이고, 수시 확인과 집중의 확인의 시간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을 확인하는 그러한 시간이 이제 그 많은 부분을 이제 차지를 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성령으로 거듭남에 대해서 이제 많은 증거가 있지만 가장 확실한 증거는 뭐냐? 다른 증거보다도 이렇게 내 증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이제 되는 것이다. 되는 것을, 된 것을 느끼고 그러한 이제 실행을 하고 그러한 마음이 불일 듯 일어나고 하는 것. 그렇죠. 그것이 이제 성령으로 거듭났다고 하는 이제 확실한 증거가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렇죠. 그러니까 성령으로 태어나면서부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것이다. 곧바로 그렇죠. 승리하는 아들들, 아들들은 이제 태어나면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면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이 실행되는 오늘 현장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캠퍼의 오늘 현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이 실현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사는 오늘 현장인 것을 이제 항상 잊지 말아야 된다. 캠퍼들은. 그래서 오늘의 이제 현실을 이해하는 오늘 현장이 이 오늘 현장이다. 캠퍼의 오늘 현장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러한 이제 마지막 때를 맞이해서 우리 캠퍼들이 이제 그 요구, 캠퍼들에게 요구하는 믿음은 어떠한 이제 믿음이냐? 압도적인 믿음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압도적인 믿음을 이제 필요한, 압도적인 믿음이 요구되는 그러한 오늘 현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오늘 현장이 어제의 오늘 현장, 어제의 어제의 오늘, 어제의 현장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현장은, 캠퍼의 오늘 현장은 이제 그만큼 압도적인 믿음이 필요할 만큼 우리가 단단히 이렇게 서 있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환경, 환경과 악령의 도전을 이기는 오늘 현장이 이 캠퍼의 오늘 현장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환경이 어때요? 이 환경이 하루가 하루가 다르게 세계에서는 각종 이제 사건 사고가 이제 일어나고 있고 참 이렇게 편안한 그러한 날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래도 한 그 십 년, 이십 년 전만 해도 이렇게 뭐 좀 드라마도 좀 보고 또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그 친구들 만날 이렇게 여유도 있고 또 그 다음에 뭐 친척을 만나뵐 이런 여러 가지 여유도 이렇게 좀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좀 멍 때리는 시간도 있고 또 이렇게 뭐 가만히 이렇게 좀 쉬는 그러한 그 시, 이렇게 시간도 있고 했었는데 요즘은 이제 쉬는 게 또 쉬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항상 무슨 일이 이제 항상 벌어지고, 그러니까 나라도 어지럽고 또 세계도 어지럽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한, 하여튼 오늘 현장이 그러한 이제 환경, 변화무쌍한 환경이 이제 점점 돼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의 환경도 더 이렇게 변화무쌍한 환경이 이렇게 펼쳐지는 그런 오늘 현장이 될, 되는 것이고, 또 이제 악령의 도전들이 더욱더 이제 거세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문화적으로도 어때요? 그래, 문화적으로도 진, 진짜 그, 그, 그 미국의 이제 여러 가지 그 뭐 그래미 시상식인가 하여튼 무슨 어, 시상식을 이렇게 보더라도 예전 같으면은 어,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어, 이제 상황들이 펼쳐지고, 그렇죠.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주장들이 이렇게 펼쳐지고 이런 것들이, 그 다음에 이제 각종 그 세계에 이제 펼쳐지는 이제 폭력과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사건 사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아 진짜 엄청나, 그게 옛날에는 그 수세기에 한 번에 이렇게 걸쳐서 이렇게 일어날 그러한 일들이 이제 하루가 멀다 하고 이렇게 일어나고 있어서 우리가 벌써 한 달 전에 이렇게 일어난 일은 진짜 뭐, 뭐 아마득한 먼 이제 시간처럼 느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만큼 이제 그러한 이제 환경이 이제 오늘 현장의 환경이다, 캠퍼에. 그래서 이제 압도적이고, 그렇죠. 우리가 이제 압도적이고 지금까지의 어떤 뭐 이렇게 이 정도 수준의 그런 믿음이 아니라 진짜 아 이렇게 놀라운 진짜 그러한 믿음이 아니면은 이거를 헤쳐나가긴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캠퍼들이 오늘 현장은 이러한 오늘 이제 오늘의 현실을 잘 직시해야 하는, 그렇죠. 우리가 <laughs> 많이 그런 표현은 많이 쓰, 쓰잖아요. 오늘의 현실을 직시해야 한다. 오늘의 현실을 직시해야 하는 오늘 현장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 마지막 때는 에스겔서 십사 장 사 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비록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거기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의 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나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니까 이제 그 노아, 다니엘, 욥 이 어마어마한 분들 아니에요. 이런 정도 이런 분들은 그 세계사적 인물인데 세계적 인물 아니에요. 그렇죠. 이러한 인물들도 그러한 마지막 때에 있어서는 이제 그 자기 자기 혼자 구원받기도 진짜 힘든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성령으로 성령으로 이제 인도함 받지 않는 그러한 아, 이제 상황이 아니면은, 성령으로 거듭난 상황이 아니면은 진짜 아, 너무나 힘든 상황이다. 이러한 분들, 노아, 다니엘, 욥 굉장하신 분들 아니에요. 그렇죠. 이러한 분들일지라도 자기의 구원, 자기의 생명을 건질 정도로 그 믿음을 유지할 정도로 그렇게 어려운 시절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상황 속에서, 그렇지만 우리 성령으로 거듭난 이제 아들들은 이러한 이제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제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기 때문에 이제 승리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 또한 예수그리스도의 증인되는 오늘 현장은 어떤 오늘 현장이에요? 오늘 현장 안에 존재하는 하나님의 양들이 있는 오늘 현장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오늘 현장, 캠퍼의 오늘 현장 가운데 이제 하나님의 양들을 존재케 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왜 그러냐? 목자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캠퍼가 어떤 존재들이에요? 목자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존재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양, 그분의 양들을 이제 대목자장이신, 대목자장, 대자가 빠졌네요. 대목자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제 안에 있는 존재, 우리 캠퍼들이 이 목자가 아니에요. 목자. 대목자장의 이제 제자들인 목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제 자, 그 자신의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양들을 각 이제 캠퍼들에게 이렇게 맡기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맡기기 때문에 캠퍼가 그 목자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이제 하나님의 양들을 이렇게 그 분양, 분양해 주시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키우도록 잠시 그 주인이신 그 양들의, 하나님의 양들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캠퍼들에게 뭐 이렇게 양들을 이렇게 조금씩 분양해 주셔서 키우게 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양들은 이제 캠퍼의 오늘 현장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오늘 현장 가운데 존재하는데도 그 이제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눈이 멀어지고 마음이 멀어질 때는 안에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양들을 발견을 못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가만히 이렇게 살펴보면은 이제 그 그리스도께서 이제 하나님의 양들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를 알 수가 있다. 그러면은 그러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양들과 이제 만남과 대화와 상담을 하나님께서는 허락을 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이제 양들과의 만남과 대화와 상담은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의 만남이기 때문에 이제 유일한 절대적 완전한 창조적 영원한 만남과 대화와 상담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양들을 이제 살리고 이제 키우고 하는 그러한 이제 만남과 대화와 상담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비즈니스에서 우리가 만남과 대화와 상담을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이 준비를 해요. 굉장히 많이 귀중한 비즈니스일수록 더 많이 준비되고 이렇게 준비하고 이렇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이 양들, 양들과의 만남과 대화와 상담 가운데는 진짜 많은 이제 기도와, 기도와 하나님 앞에서의 내 지혜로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될 것 같지만 되지 않는다. 인간의 논리와 어떤 설득력으로 뭘 하는 게 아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들에게 무엇을 그럼 전달하느냐? 대화를, 예, 내용은 뭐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을 알게 하는 것이다. 아버지는 어떤 분이고 아들은 어떤 분이고 성령님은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잘 알게 설명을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 내용이 쓸데없이 뭐 다른 여러 가지 뭐 인간들 대화가 뭐 뻔하잖아요. 그렇죠? 뭐 그게 그렇게 중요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 그것이 이제 저기죠. 어, 이 만남과 대화와 상담의 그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것이 영원한 이제 만남과 대화, 상담이 되는 거지, 뭐 이렇게 드라마 얘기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시시콜콜한 그런, 음, 그, 그런 것들은 이제 하나님 안에서의 만남과 대화, 상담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이것이 아까 사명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인들의 아들들의 이제 사명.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서 아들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이제 세례를 주고 이제 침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요로, 요, 이것이 사명이잖아요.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봤잖아요. 이것이 성령 인간이 받은 하나님으로부터의 사명이다. 그래서 이게 아들들, 우리가 승리하는 아들들이잖아요. 그래서 아들들로서 이렇게 증인이 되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거니까 캠퍼의 기본, 기본 정체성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오늘 현장 가운데서 하나님의 양들을 발견하고 이제 발견해서 또 이렇게 만남 대화와 상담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 이렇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을 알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캠퍼 교육 훈련에 대해서 잠깐 우리가 계속 교육 훈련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시 확인, 수시 확인이 또 자동화되도록 훈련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훈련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번에 이제 그 터키 그렇게 지진 그러한 사태에서도 이렇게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교육 훈련이 되어 있다면 이렇게 재난 상황에 대해서 또 지진에 대한 훈련이 되어 있다면 이게 흔들릴 때 다 이렇게 집 밖으로 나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것이 흔들릴 때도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때 멘붕이 오잖아요. 이렇게 어찌할 바를 모르고 막 이럴 때 많은 경우가 그런 건물이 이제 그 저기 붕괴되면서 같이 사망하는 경우가 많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너무 안타까운 일이라고 하겠죠. 그러니까 반면에 일본 같은 경우 어때요? 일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훈련이 다 돼 있잖아요. 이렇게 지진 발생했을 때 이렇게 어, 그 빨리 이렇게 대피하고 어떠한 것을 해야 될 그것이 딱 이렇게 어떤 그러니까 무의식적으로 자동화돼서 이렇게 움직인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우리 그, 그 튀르키예, 터키에서 그런 여러 가지 지진 상황에서 이게 준비가 되지 않았다. 그만큼 교육 훈련이 중요하다. 지금 지금 이제 아직 마지막 때가 오지 않은 상황 가운데서도 교육 훈련에 이렇게 캠퍼들이 이렇게 집중해야 되는 까닭이다. 이것이 자동화가 지금 되지 않으면은 정작 마지막 때에 닥쳐서 이러한 정시 수시 확인, 이제 기도도 하지 못할 정도로 이제 붕괴되는, 멘탈이 붕괴되는 상황 가운데 우리가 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이제 자동화 훈련, 자동화 훈련이 돼 있어야지 이러한 그 엔타임이 매 시간 속에서도 항상 이렇게 에, 그 캠퍼가 무엇을 해야 하는 것들이 이 딱딱 되는 것이다. 그래서 어떤 이제 정시 확인과 수시 확인 가운데 이러한 이제 가족과 친지들을 위한 기도를 꼭 넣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다 세상 사람 다 이렇게 구원해도 가족과 친족을 구원하지 못한다면 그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어요. 그죠? 가장 어떻게 보면 좀 소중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가족과 친족을 위해서 어, 계속 이제 기도를, 구원의 기도 그런 기도를 계속 해야죠. 그리고 이제 지인들에 대한 이제 기도도 이제 계속 이렇게 정시 확인과 수시 확인을 통해서 계속 이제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하고, 이게 기본이고, 그죠? 그리고 이제 선교사님들을 위한 기도, 이건 꼭 이제 아는 지인이 아니더라도, 아는 분이 아니고 이렇게 직접 이제 잘 모르는 캠퍼라고 할지라도 이제 세계 선교를 감당하고 있는 이제 분들이라든가 또 이제 캠퍼들을 위한 세상에 세계에 이제 흩어져서 이러한 마지막 때에 어떤 삶을 살아갈 캠퍼들을 위한 기도들, 그리고 세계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그러한 선교사님 등을 위한 기도들이 이제 정시 확인과 수시 확인 속에서 이제 항상 이제 자동화될 수 있도록 교육 훈련 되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이제 마지막 때에 있어서 유대인 사역을 할 캠퍼들도 또 있을 겁니다. 그렇죠. 이러한 이제 특별히 이제 유대인 사역을 하는 캠퍼들은 이제 언어를 이렇게 준비를 또 빠르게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에, 지금 마지막 때 임박기에 있어서 지금 어떤 마지막 때가 돼서 이렇게 언어를 준비할 시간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예, 언어를 준비해서, 그러니까 어떤 이제 영어, 영어를 많이 쓴다고 해요. 그렇죠. 그리고 또 히브리어를 이렇게 또 주-, 주-, 이렇게 사역을 준비할 수 있고, 또 뭐예요? 또 러시아어도 많이 동구권이라든가, 아, 또 중앙아시아, 또 러시아에서 많은 이제 유대인들이 그 디아스포라, 아, 그러니까 엘리야, 엘리야 하기, 그 하, 하고 있기 때문에, 들어왔기 때문에 또 그 디아스포라에는 또 많은 또 언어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사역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각각의 지역에서 필요한 그러한 언어들을 잘 준비를 또 해야 돼서 또 사역을 해야 되겠고, 또 뭐예요? 또 이들을 설득시키기 위해서는 말씀이 준비되어야 한다. 토라.
모세 오경을 비롯해서 예언서 등을 통해서, 그리고 또 그 복음이 잘 정리된 그러한 상황들을 통해서 이제 이들에게 구약과 이제 대조해가지고 메시아를 소개할 그러한 준비들도 이렇게 갖추어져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곳에 이제 교육 훈련을 다 프로그램을 짜서 이렇게 교육 훈련을 지금 빨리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세계 선교라면 또 성, 세계 선교는 이제 성도라면 또 누구나 가능한, 가장 가능하잖아요. 그죠? 아들들이라면은 주님의 말씀, 내 증인이 그 모든 족속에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제자 삼으라고 했으니까, 그렇죠. 어, 선교는 어떠한 형태로든지 또 이렇게 꼭 이렇게 해야 되겠고, 어, 또 이렇게 특별히 보면 시니어 분들이 있잖아요. 그죠? 은퇴가 이렇게 했지만은 우리 삶이 구십, 백 살 이렇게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은퇴하더라도 삼, 사십 년은 또 이렇게 에, 또 일을 할 수가 있다. 이것이 이제 자신의 어떤 경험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이렇게 세계 선교에 참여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시니어와 이렇게 여성, 그죠? 여성 선교, 또 전문인 여성 선교는 특별히 이제 이슬람 선교, 이슬람 선교는 이제 그 남녀가 유별하기 때문에 이런 곳에 이제 여성들이 많이 가서 사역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전문인 선교 해가지고 이제 직업을 가지고 잘 들어가. 그리고 또 요즘 인터넷 영상을 통한 이렇게 여러 선교 프로, 프로그램들을 잘 이렇게 또 예, 구상을 해서 이렇게 실행을 좀 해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저도 이제 요 마지막 때 엔타임 센터에 여러 가지 강의 내용이 그 인터넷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잘 좀 세계 선교에 도움이 되도록 도움이 되도록 좀 한 이십오 년부터는 좀 그 이러한 이제 그 여러 가지 그 좀 그 어, 그 언어 자막이라든가 또 좀 그게 좀 늦어졌는데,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또 좀 이, 이것을 할 수 있는 언어, 언어 달란트가 있는 그 이제 형제자매들과 좀 이렇게 협업을 해서 이러한 이제 좀 그 도움이 되는 그러한 이제 프로, 어, 프로그램이 이렇게, 그러니까 영상이 제작되도록 좀 노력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을 살펴보면 이제 하나님의 아들들은 우리가 아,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그 예수의 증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령인간 곧 하나님의 아들들은 태어나면서 하나님의 사역을 참여하도록 이미 부르셨다고 우리가 같이 이제 그 베타, 원니티 베타 메시지에서 같이 살펴본 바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예수의 증인으로서 이렇게, 그래서 아까 사명, 사명, 사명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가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세계 선교가 곧 그 사명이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특별히 캠퍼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 그러니까 여기 아들들은 그 예수의 증인이 이제 태어나면서부터 되는 것이고, 또 이러한 아들들 가운데 이제 하나님 아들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별, 선발, 선별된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 누구예요? 캠퍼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예비하고 승리하는 아들들이 이제 캠퍼들이기 때문에 이제 캠퍼들은 이제 예비하고 승리해야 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비하는 것, 캠퍼에 예비하는 거는 이제 캠퍼 양성, 캠퍼 양성이 이제 캠퍼들이 이제 예비해야 될 상황들이고, 다시 오심을 예비하는 거. 그다음에 승리는 승리하는 아들들, 대전쟁, 마지막 때가 와서 이제 여러 가지 악한 세력들과 이제 그 승리하는 것이다라는 것이 이제 그 캠퍼의 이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감당해야 될 어떤 사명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아들들의 사역은 이제 어떤 것인지, 사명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캠퍼의 사명은 어떤 것인지, 예비하고 승리하는 아들들, 캠퍼의 사명, 아들들의 그 사명 뭐예요? 세계 선교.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이렇게 제자를 삼아. 그렇죠. 아버지와 아들과 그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 침례를 주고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이렇게 가르쳐 지키, 지키게 하라고 하신 것이 하나님의 아들들에게 주어진 뭐예요? 사명. 정, 그렇죠. 그렇, 그렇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